자, 이번에는 로그의 연산을 하기 위해서 로그의 성질들을 얘기를 해보고요. 그것들을 어떻게 증명하는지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일단 증명하는 것부터 얘기하면 로그의 성질에 대한 증명은 로그를 지수로 바꾼 다음에 지수 법칙을 이용을 해서 증명을 하는 겁니다. 이따가 몇 가지 사례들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 로그의 성질도 쭉 써볼게요. 자, 로그 a의 1은 0이에요. 또 로그 a의 a는 1입니다. 자, 요거 증명은 쉬우니까 바로 해볼까요? 요거 증명해보면, 자, 1은 a의 0승이란 말이거든. 첫 번째 식은. 두 번째 식은 a는 a의 1승이란 말이에요. 자, 맞죠? 지수에서 이게 성립을 하는 걸 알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지수의 위치를 좌변으로 이항을 해주면 옆에 있는 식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로그 ax 더하기 로그 ay는 로그 axy예요. 또 로그 ax 빼기 로그 ay는요, 로그 a의 y분의 x예요. 자, 이런 이쪽 성질도 한번 증명을 해보면, 자, 로그 ax를 m, 로그 ay를 n이라고 하면 그럼 x는 a의 m승, 그 다음 y는 a의 n승이 돼요. 그래서 이 두 식을 한번 곱해 볼게요. 곱해보면 a의 m 더하기 n이 되고요. 나눠볼게요. 나눠보면 y분의 x는 a의 m 빼기 n이 돼요. 그래서 이 식을 다시 로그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돼요. 이 a가 이렇게 이항을 하고 여기도 a를 이쪽으로 이항을 해보면 로그 a의 y분의 x가 m 빼기 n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로그 axy가, 자, m이 로그 ax였죠. 로그 ax랑 n이 로그 ay였죠. 로그 ay를 더한 거랑 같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로그 ay분의 x는요, 로그 ax m에서 빼기 n이니까 로그 ay를 뺀 거랑 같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로그를 지수로 고친 다음에 지수 법칙 이용해서 증명을 할 수 있는 성질이에요. 다음에 로그 a의 m승, b의 n승 이런 꼴 나오면 요거는, 자, 로그의 밑에 지수는 분모로 나가고요. 요게 나갈 때 분모로, 그 다음 진수의 지수는 분자로 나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또 요거의 간단한 케이스인, 자, 진수에만 있을 때는 a, b의 n승, 이거는요 n 로그 ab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활용을 하게 되면, 자, 이런 것들을 활용하게 되면 뭐 이런 것도 가능해요. 로그 a의 m승의 b는, 자, 지수, 그 로그의 밑에 지수가 앞으로 나가면 분모로 나가고요. 그 다음 이 n분의 1이 도로 안으로 쏙 들어가주면, 자, 안으로 들어갈 때 이제 진수 자리로 들어가서 b의 n분의 1승. 그래서 로그 a의 b n분의 1승과 로그 a m승의 b는 같다. 이런 것도 뭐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한 증명은 역시 또 지수 법칙 써서 증명하면 되겠죠. 위에 거 했던 것처럼 로그 뭐 어떤 로그 값을, 이 로그 값들을 이런 식으로 어떤 다른 문자로 놓은 다음에 지수 법칙 써서 증명을 해보면 쉽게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성질이 또 있냐면 A 로그 B의 C, 이렇게 지수 자리에 로그가 있을 때는 C 로그 BA 이런 관계식이 성립을 해요. 자, 여기까지 지금 몇 개나 됐죠? 관계식이 1번, 2번, 3번, 그 다음 4번. 얘는 그냥 같은 스타일이니까 묶어버릴게요. 자, 5번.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성질이 있고요. 그 다음 요 다음 주제에서 얘기하는 밑변환 공식이 있어요. 밑이 다른 로그 계산할 때는 밑을 같게 만드는 공식이 있으니까 그것까지도 외워서 로그 계산할 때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합니다. 자, 밑이 다른 로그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하느냐? 로그 계산. 이거는 밑을 같게 만든 후 계산을 하면 됩니다. 만든 후 로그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하면 돼요. 자, 그럼 밑을 같게 만들 때 밑변환 공식이라고 있어요. 밑을 변환하는 공식. 이걸 사용하면 돼요. 자, 밑이 A인 로그가 있었는데요. 얘를 밑을 C로 바꾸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밑이 C인 로그를 분모 분자에다가 두 번 써주시고요. 자, 원래 로그의 밑을 분모에, 원래 로그의 진수를 분자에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밑변환 공식이에요. 또 이번엔 로그 A, B가 있을 때 B와 A가 자리를 바꿔서 쓸 수도 있는데요. 자리를 바꾸게 되면 밑이 B로 바뀌는 대신에요, 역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은 공식을 써서 밑을 같게 만든 후 앞에서 얘기했었던 로그 성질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